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자, 케이스를 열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삽화는 진양철 회장이 진도준 실장에게 술을 따르는 특별 삽화입니다. 웹툰이나 원작 소설에는 없는 장면으로 이번 에디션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제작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진양철 회장의 인사말 카드. 이렇게 보시면은 세트별 고유 넘버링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인사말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희소성과 소장 가치를 더했습니다. 함께 포함된 순양그룹 로고가 각인된 황동잔은 정말 심사숙고 끝에 선정한 아이템입니다. 국내에서 주문 제작했고 실제로 시중에서 개당 약 25,000원에 판매되는 고급잔입니다. 마지막으로 술은 세계 1위 보틀 제작업체 프랑스 세이버 글라스 병에 담았습니다. 귀한 술에 걸맞는 용기를 찾기 위해서 수많은 후보를 검토한 끝에 결정했습니다. 저희 대동여주도가 정말 길게 오랜 시간 준비해온 술입니다. 바로 재벌집 막내아들 진양철 에디션. 아마 맛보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